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 진, 지민, 정국이 이번 주 빌보드 차트에서 사상 최초의 대기록을 수립하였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속보가 전해져서 전세계 BTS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10월 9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진의 솔로 앨범 에코가 이번 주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에 진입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진의 에코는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에 총 19주째 진입해서 2025년 K-팝 가수 최고 기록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어서 미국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지민의 솔로 앨범 뮤즈가 이번 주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 6위에 올랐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지민은 아시아 가수 사상 최초로 1년 동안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 톱10에 진입하는 대기록을 수립하였습니다. 계속해서 미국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정국의 세븐이 이번 주 빌보드 글로벌 200 차트 진입에 또다시 성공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정국은 빌보드 글로벌 200 차트에 총 115주 진입해서 K-팝 솔로 가수 사상 최고 기록을 수립하였습니다. 방탄소년단 진, 지민, 정국이 동시에 빌보드 차트 사상 최고 기록을 수립하였다는 소식에 전 세계 수많은 방탄소년단 팬들이 SNS를 통해서 폭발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